지금은 조금만 다시 턱 당기고 척추 기립근 운동을 하는 겁니다. 근데 대부분 이제 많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로어 백 밑에 쪽에 척추 기립근을 많이 운동을 하시는데, 저는 이제 위쪽에 척추 기립근은 여기 골반부터부터 흉부로 전개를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상부 승모근이 있어요. 근데 여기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. 더 그러면 어깨를 더 이렇게 들어주고 견갑골을 고정을 시키고, 그럼 여기가 이제 말랑말랑해질 거예요. 그럼 이 안에 이 상부 승모근을 삼 분 정도 버티시면 돼요. 상부 승모근을 걷어내면 이 안에 이제 여기 기립근이 있어요.
어.
제가 만지는데 왼쪽이 더 짧아져 있네요. 원래 왼쪽이 더 많이 뭐 안 돌아가, 짧아져 있으니까 더 안 돌아간다든지, 이제 이쪽으로 더 기울어져 있다든지, 이쪽 어깨가 더 올라가 있다든지, 이런 분들. 자, 이 지금 제가 만지는 게 쭉 타고 느끼시면 돼요. 느껴지나요? 근데 이 만지는 진동이 아마 쭉 느껴지실 거예요. 팔 더 들고 여기에 좀 더 강도를 더하고 싶다면 여기에 이제 정말 좀 가벼운 영 점 오 킬로그램나 뭐 그 이하로 되는 조그마한 웨이트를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. 그렇죠. 여기는 계속 힘이 안 들어가야 되고 상부승모근에는. 그렇죠. 여기는 이제 말랑말랑하고 여기는 이제 딱딱해요. 안쪽이. 힘이 들어가나요? 좋아요, 좋아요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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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턱 당기고. 자, 바로. 자, 옆으로 누워봐요. 잠깐, 잠깐 스톱.